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Family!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타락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우리 오늘도 신나게 스트레스 풀어봅시다. 오늘 32도, 33도 됩니다. Family! Nine! Music! Music! 더위를 이겨! Family! Nine! Music! 아, 잘한다! Family! Nine! Music! 자, 여러분 일어날까요? 일어나세요, 여러분. 일어나서 신나게 스트레스 풀어보는 겁니다. 오늘 덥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더위를 우리가 부셔버리는 겁니다.
더위 사냥!
물론 공연 끝나고 나가면 덥겠죠. 하지만 우리 이 극장에서만큼은 이 더위를 부셔버립시다.
더위 부셔!
가만히 좀 있어라. 자, 가볼게요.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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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ic. 이게 요즘 왜 헷갈리는지 모르겠어. 죄송합니다. 자, Family Nine. 아까 얘기를 해주지 그랬어. 이걸 할 때 얘기를 해줬으면 안 그랬는데. 미안합니다. Music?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아 garlic 토마토
올리브오일
치즈가 정말 잘할 거예요. 빠빠빠빠빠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생존 방식 갱스터 보의 패밀리 뉴욕은 일로 갈래 물고기 섬을 보는 와우!
5, 6, 7, 8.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ah. Yes, Papa, family in my heart. Go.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앵콜 나왔습니다.
아니면 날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아니면 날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보면 여기에 앵콜곡이 들어있습니다. 아, 누가 해볼까? 누가 해볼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이거 그거예요. 그러니까 뽑는 사람이 올라와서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자, 뽑아봅시다. 누가 뽑을까? 뽑고 싶은 사람? 어? 노래할 거야? 누가 뽑을까요? 이거 어떻게 골라야 돼, 이걸? 아, 스티비가 뽑는 걸로? 아, 그래. 오늘 복귀한 기념, 아, 어제 복귀했죠? 자, 그래도 위험하니까 뽑아요! 뽑읍시다. 두, 오, 15번 미아
파밀리아.
어, 뽑아 너 했던. 예. 자, 그러면은 자, 15번 미아 파밀리아를 하기 전에 어떻게 뭐 많이 괜찮아졌어요?
네, 15번 미아 파밀리아. 그럼요, 멀쩡합니다.
아, 다행이에요.
그럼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준비가 됐습니까? 아니, 저 여러분들 말고 저 콘솔 멤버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됐어요.
맞다. 여러분들 준비해야지. 우리가 부를 게 아니니까요. 그죠? 우리가 신나게 부를 거니까. 자, 그러면 미아 파밀리아 가볼까요?
사랑하는 아버지의 양아들
아, 음정들이 좋아.
햇빛 밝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잘했어.
내 이름은 푸티, 사랑하는 파파의 파랑새. 태어난 그날부터
사랑받은 귀염둥이. 조금 격양돼. 살짝 올려서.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네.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어제 내 이름, 내 이름, 내 이름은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네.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헤이!
파파의 복수.
나는 유령의 갓파더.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헤이 리차드, 미아. 이거 다 맞았었는데. 맞으시겠지? 네. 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Thank you! Thank you.